출산이나 육아로 퇴사해 직장 경력이 단절된 여성을 흔히 경력단절여성, 경단녀라고 부릅니다. 아무리 유능하고 경력이 많은 여성이라 해도 일단 일을 그만두게 되면 재취업이 쉽지 않아 경단녀 문제는 최근 심각한 사회 문제인데요. 인천시가 이러한 경력단절 여성의 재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여성새로일하기센터는 경력단절 여성에게 취업상담, 직업교육훈련, 인턴 및 취업 후 사후관리 등 종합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에서는 취업설계사 다섯 명, 직업상담원 두 명이 일대일 맞춤형 직업상담, 적응 프로그램 지원 및 취업 알선 업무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여성분들에게 어, 취업과 어, 교육 훈련을 해서 경력 단절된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디딤돌 역할을 해서 취업으로 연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일하기 여성센터에 조금 관심이 있어서 일자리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싶어서 궁금해서 왔습니다. 경험이 별로 없는 사람 주부들도 일할 수 있는 진짜 자리가 좀 더 많이 생겨서 아이들 다 키워놓고 지금 솔직히 조금 한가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해서 그렇게 소감입니다. 그게.
이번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의 개소로 인천시는 모두 일곱 개소의 여성새로일하기센터를 운영하게 됩니다. 또한 인천시는 앞으로 여성새로일하기센터의 확대를 통해 현장과 연계한 기업 맞춤형 직업교육훈련, 전문 기술훈련을 지속적으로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엄마들이 일을 할 수 있어 행복한 도시, 능력 있는 워킹맘과 함께 일해 기업이 행복한 도시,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가 만들어 나갈 희망찬 인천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